대사관 갔다가 영사관 갔다가 왔다 갔다 해봤는데 대사관에서는 중국말만 하고 일처리 안 해주려고 하면서 영사관 가라 그러고, 영사관 가니까 비대면 한다 그러고 코로나 그것 때문에 이제 없어졌다 그러더라고요, 상담해 주는 게. 그래서 무조건 전화해야 되는데 전화도 계속 통화 중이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중국 가기 이틀 전입니다. 그래서 오늘 혈청검사라고 하죠. 그 검사를 하고 48시간 뒤에 녹색 QR코드를 받기 위해서 병원으로 가고 있는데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강남에 사는데 강남 근처에 메이저 의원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이득이긴 한데, 결과가 제가 월요일날 출발하는데 월요일날 나오기 때문에 뭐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녹색 QR코드가 발급이 안 된다던가 그래버리면 또 난감하니까 일부러 좀 멀리 가더라도 다음날까지 일할 수 있는 토요일날 받으면 일요일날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는 일요일도 일을 해서 중랑구에 위치한 녹색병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청검사랑 IgM 검사는 아침 8시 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선착순이라서 미리 가가지고 빨리 시작하고 빨리 끝내버리려고 일부러 오늘 7시에 일어났는데 벌써 준비하느라 1시간이 걸렸어요. 그리고 갈 때는 가장 필수품인 게 이제 여권, 무조건 KF94를 쓰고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도 없는 거 실화냐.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사가정에서 내리면 돼요. 녹색병원이 제일 유명한 거긴 한가 봐요. 18세부터 64세까지는 7월부터 하는구나. 지금 여기 다 가고 있는 사람들은 코로나 검사 받으려고 이렇게 빨리 온 건가 봐요. 녹색병원. 건물을 허름해도 일처리는 확실하다고 하니까 좋네요. 그게 차라리 낫지. 안녕하세요. 혈청 검사 받으러 왔는데.
아, 저 여기 돌아서 가셔야 돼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병원 뒤편으로 가셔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 돌아서 가세요.
돌아가지고 뒤쪽으로 가면 될까요?
네네, 거기에 컨테이너 있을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조금 더 빨리 가려고 그렇게 했다가 녹색병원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요. 녹색병원 정문이 아니고 뒤쪽에 컨테이너가 있다고 합니다. 컨테이너. 대면 진료실, 검체실, 비대면 진료실. 생각보다 사람이 없네.
중국 입국용 코로나 검사 대기 장소. 여긴데? 번호표가 어딨지? 저긴가?
10번 분
예.
출국하시나요?
예.
아, 그럼 여권 주시고요.
네.
아, 네. 번호표는 바로 어디로 가세요?
네. 상해로 가는 걸 거예요. 네, 중국.
아니, 그러면 검사 두 가지 다 하시는 거예요?
예.
네.
So how long will you stay in China this time?
Maybe one year? After one year, I can choose one year more or not.
Ah.
There is too many rich people living there, isn't it? <laughs> Yeah. That's why people earn money.
I think I heard from my friends that the life in China goes back to normal.
Oh, yeah, I think so. No wearing the mask as well.
You need to wear masks in the public place, but it's not mandatory to wear it outdoors.
아, 아, 안녕하세요.
오명록님이시죠?
네.
찾으세요. 아, 여기 앞에 꽂아주시면 되세요.
여기요?
네. 그거 가지고 4번 방 가시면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검사요. 5번 가세요, 검사. 네.
Did you painful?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네.
저기 한국 분이시군요.
네네네네.
아, 마스크 내리시고요.
네. 네.
자, 아이 보세요. 너무 불편합니다. 코가 좀 아파요. 움직이지 마시고. 예, 됐습니다.
아이고야.
예, 코가 좀 많이 아파요. 예. 요거 들고 바코드 들고요. 옆에 5번 가서 피 검사 하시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편안하게.
아, 아파. Painful.
주먹 줄게요.
아, 네.
문지르면 멍들어요. 5분만 꽉 눌러주세요. 네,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 목 하는 건 되게 괜찮았는데, 코에 집어넣으니까 이게 아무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쪽팔리게 눈물 몇 방울 흘렸어요. 그 다음날 아침 여권을 가지고 정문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아니고 저긴가? 저기 뭐라고 써져 있는데?
일단 이쪽으로 한번 가봐야 돼.
체온이 정상입니다.
어저께 코로나 검사 받았었는데 혈청 검사.
아, 결과 받으러 오신 거예요?
예예예.
여기 나가시면 왼쪽에 응급실 있으세요?
네. 아, 빨간색 거기.
글로 가시고 네.
예, 아, 감사합니다. 맞는 거 빼고 다 가네, 길치. 아, 저기일 것 같더라고, 뭔가. 에이, 이미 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좀 기다려야 되나 봐요. 시설은 이래요. 건물이 안 좋다, 뭐 시설이 어떻다 막 그랬는데, 뭐 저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차피 코로나 검사만 할 건데. 무조건 여기 올 때는 KF94 써줘야 되고요. 어?
여권이랑 영수증 한번 주실래요?
영수증이요?
아니, 들어가시면 돼요. 따라 들어가시면 돼요.
어저께 받은 영수증 말씀하시는 거죠?
혈청 PCR 두 가지 검사하시는 거 맞으시고요.
네, 두 가지 검사.
어디 오셨어요?
이렇게.
검사? 어떤 검사? 출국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출국 아니시면 오늘 검사 힘들어요. 내일 오셔야 돼요. 오늘은 중국 출국하시는, 해외 출국하시는 분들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저희가 지금 안 해드려요. 근데 쉽게 말하면 오늘은 출국권, 중국 해외 출국.
그 선생님 이거 다 된 것 같은데.
네, 그거 하나만 확인해 보시고 맞으시면 귀가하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 날씨가 왔다 갔다 하네.